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한 오늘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심리학 교수님의 이 칼럼을 읽고 이 글과 삶에 대한 새로운 통찰을 얻은 적이 있습니다. 그 칼럼의 요지는 좋은 삶과 좋은 글은 육하 원칙을 따른다라는 것입니다. 좋은 글을 쓰는 기자는 누가 그랬는지, 언제 어디서 그 일이 발생했는지, 정확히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그 일이 어떻게 일어난 것인지, 도대체 왜 그 일을 일으킨 것인지를 알아내서 글을 쓰려고 노력합니다. 이와 같이 이 좋은 삶에 대한 추구도 육하 원칙을 따릅니다. 목표가 좌절되거나 관계가 어그러졌을 때, 뜻하지 않은 어려움이 닥쳤을 때 우리는 그것이 사람의 문제인지, 시기의 문제인지, 장소의 문제인지, 과제의 문제인지, 방법의 문제인지, 동기의 문제인지를 균형 있게 물어야 합니다. 육하 원칙을 따라 삶을 묵상하다 보면 많은 도움이 되지만 한 가지 질문이 듭니다. 이 모든 일은 왜 일어나게 된 것일까 하는 것입니다. 왕에게 잘못을 저지른 대가로 감옥에 가게 된 두 명의 신하가 있습니다. 그곳에서 그들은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갇힌 요셉을 만나게 됩니다. 우연과도 같은 이 만남은 왜 일어나게 된 것일까요? 말씀 묵상하며 그 의미를 찾게 되길 바랍니다. 오늘의 묵상의 주제는 당연히 하나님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40장 1절에서 8절입니다. 얼마 후 이집트 왕의 술 맡은 관원장과 빵 굽는 관원장이 그 주인인 이집트 왕에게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바로는 그의 두 신하, 곧 술 맡은 관원장과 빵 굽는 관원장에게 진노했습니다. 바로는 그들을 경호대장의 집에 있는 감옥에 가두었는데 그곳은 요셉이 갇혀있는 감옥이었습니다. 경호대장은 요셉에게 명령해서 두 신하를 시중들게 했습니다. 그들이 얼마 동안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감옥에 갇혀 있는 이 두 사람, 곧 이집트 왕의 술 맡은 관원장과 빵 굽는 관원장이 꿈을 꾸게 됐습니다. 각자 같은 날 밤에 꿈을 꾸었는데 그 내용이 서로 달랐습니다. 다음 날 아침 요셉이 그들에게 왔을 때 그들이 침울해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요셉은 자기 주인의 집에 함께 갇혀 있는 바로의 신하들에게 물었습니다. 오늘은 두 분의 얼굴빛이 왜 그리 안 좋으십니까? 그들이 대답했습니다. 우리가 꿈을 꾸었는데 꿈을 풀이해 줄 사람이 없구나. 요셉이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꿈을 풀이하는 것은 하나님께 달린 일이 아니겠습니까? 꿈꾸신 것을 제게 말씀해 보십시오.
요셉이 감옥에 갇힌 지 얼마 후 이집트의 고위 관리들이 감옥에 들어오게 됩니다. 한 명은 술 맡은 관원장이고 또 다른 한 명은 빵 굽는 관원장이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왕의 시중을 드는 사람이 아니라 뒤에 장이라는 단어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왕의 입속에 들어갈 음식을 책임지고 관리하는 신하 중에서도 가장 신뢰를 받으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왕의 측근 중에 최측근이었습니다. 민주주의 체제에 사는 우리가 이해하기 어렵지만 이 왕국의 통치 시스템에서의 왕은 곧 나라 그 자체입니다. 왕의 생사는 물론이고 미세한 건강 상태까지도 1급 기밀 사항일 정도로 왕의 건강 상태는 나라의 흥망성쇠를 좌우할 만큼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절대 권력의 원천인 왕을 보좌하던 두 고위 관리가 간 감옥은 공교롭게도 억울한 누명을 쓰고 투옥된 요셉이 있던 곳이었습니다. 3절, 4절 말씀입니다. 바로는 그들을 경호대장의 집에 있는 감옥에 가두었는데 그곳은 요셉이 갇혀있는 감옥이었습니다. 경호대장은 요셉에게 명령해서 두 신하를 시중들게 했습니다. 그들이 얼마 동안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이 공교롭다는 뜻하지 않은 일이 우연히 일어나 매우 기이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세상의 눈으로 보면 신기한 우연의 일치이지만 믿음의 눈으로 보면 하나님께서 그리신 큰 그림입니다. 하나님께서 연출하시는 이 대서사극 속의 주인공은 화려한 조건을 갖춘 사람이 아니라 역경 속에서도 신실하게 자기의 본분을 지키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요셉을 보십시오. 간수에게뿐만 아니라 이 고위 관리들의 시중을 맡길 만큼 경호대장에게도 여전히 인정을 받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는 감옥이라는 절망적이고 답답한 상황 속에서도 믿음의 사람으로서의 신실한 태도를 지킵니다. 믿음의 사람은 어떤 절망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삶의 끈을 놓지 않습니다. 요셉과 같은 감옥에 갇힌 두 고위 관리에게 또다시 공교로운 일이 벌어집니다. 같은 날 밤에 서로 다른 꿈을 꾸게 된 것입니다. 이 5절에 그들이 꿈을 꾸었다라는 표현을 원어로 직역을 하면 그들이 하나의 꿈을 꾸었다. 그런데 그 내용이 달랐다가 됩니다. 이것이 그들의 꿈이 이 두 사람의 운명을 동시에 알려주는 하나님께서 주신 이 초자연적인 성격이 담긴 것을 보여주는 표현입니다. 신실한 믿음의 사람 요셉은 그들의 작은 표정의 변화를 읽고 이 내적인 답답함을 금세 알아차립니다. 그들은 고위 관리로서의 체면을 차리지 않고 말하지 않아도 알아채는 요셉에게 그들의 마음을 열고 속을 내보입니다. 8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대답했습니다. 우리가 꿈을 꾸었는데 꿈을 풀이해 줄 사람이 없구나. 요셉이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꿈을 풀이하는 것은 하나님께 달린 일이 아니겠습니까? 꿈꾸신 것을 제게 말씀해 보십시오. 요셉을 묵상하다가 이 건강한 식생활을 장려하는 캠페인의 타이틀이 생각이 났습니다. 때우지 말고 챙기세요. 이 건강한 식생활뿐만 아니라 건강한 영성을 가진 사람의 모습도 똑같습니다. 눈앞에 펼쳐지는 작은 변화를 그냥 넘어가고 그 상황을 대충 무마하거나 때우지 마십시오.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나와 주변 사람들의 마음을 챙길 뿐만 아니라 그 상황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뜻도 챙기게 되길 바랍니다. 왜 우리가 이러한 작은 변화를 지나치지 않고 민감하게 챙겨야 할까요? 만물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전하는 복음의 통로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요셉은 하나이지만 서로 다른 꿈으로 인해 이 답답해하는 자들에게 이 꿈 해석을 하나님께 달린 일이라 말하며 자연스럽게 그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합니다. 단순히 꿈뿐만 아니라 그들의 운명까지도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있음을 보도록 도운 것입니다. 요셉이 꿈 해석에 대해 이렇게 자신감 있게 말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모든 인생을 주관하신다는 것을 그 자신이 먼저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그가 어떠한 상황 속에서 의연하게 믿음의 길을 갈 수 있었던 것은 그가 어렸을 적에 꾸었던 꿈, 11개의 곡식단과 11개의 별들로 상징되는 11명의 형제들이 자신에게 절하는 꿈을 통해 자신의 삶의 그 결론을 이미 알았고 그렇게 인도하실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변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로 가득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모두 괜찮아 보이지만 조금만 더 관심 있게 살펴보면 그들 안에 다양한 문제와 헤어나올 수 없는 깊은 고민으로 인해 아파하고 갈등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 자신이 답이 될 수는 없지만 모든 문제의 답이 되시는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십니다. 하나님의 모든 인생을 주관하고 있음을 믿고 문제 속에 빠진 친구들에게 당연하고 당당하게 하나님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친구들의 작은 변화를 알아차릴 수 있는 성실함과 민감함을 더해주세요. 절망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인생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소망이 되는 사람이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